마음이 흔들릴 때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는 중심을 보시느니라. 우리는 살아가며 자신을 설명하는 언어들을 하나씩 배워왔습니다. 직함과 역할, 책임과 성취 같은 말들입니다. 그 언어들은 우리를 여기까지 오는데 도움이 되었고, 그래서 우리는 어느새 그 말들에 익숙해졌습니다. 처음에는 나를 설명하기 위해 사용하던 말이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나를 규정하는 기준이 되었습니다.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라는 소개로 하루를 살아냈고 그 설명들 위에 조심스럽게 자신을 세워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순간 특별히 무너진 일도 없고 크게 잘못된 선택을 한 것도 없는데 마음이 흔들립니다. 이 모든 말들이 사라진다면 나는 무엇으로 남아있을까? 설명하기 어려운 불안이 마음 깊은 곳에 머뭅니다. 너무 오랫동안 그 설명 위에 서 있었기 때문이지요. 사무엘상 16장에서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을 중심을 보신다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다윗을 선택하신 장면을 넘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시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이루었는지를 묻지 않으시고 무엇을 붙들고 하루를 살았는지, 마음의 방향이 어디를 향해 있는지를 바라보게 하십니다. 겉으로 드러난 모습보다 말하지 못한 내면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때 그것을 실패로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흔들린다는 것은 무너졌다는 뜻이 아니라 지금까지 붙들어 온 중심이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우리는 그 신호를 약함으로 해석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잠시 멈춰도 괜찮다는 허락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오늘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나를 설명해 주던 말들이 잠시 힘을 잃었을 때 그 빈자리를 다른 말로 급히 채우지 않고 그대로 머무는 일입니다. 그 자리에 하나님의 시선이 머물도록 시간을 내어드리는 것이지요. 설명하지 않아도 되고 버티지 않아도 되는 자리입니다. 흔들리는 마음은 중심을 다시 바라보게 하는 첫 문입니다. 오늘은 그 문 앞에서 서둘러 결론을 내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그 자리에 머무는 우리의 마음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우리의 중심을 다시 제자리에 세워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마음이 흔들린 채로 말씀 앞에 서 있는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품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흔들림을 실패로 여기며 자신을 정죄해온 마음에 이제는 멈춰도 괜찮다는 주님의 위로를 주옵소서. 설명하지 않아도 버티지 않아도 되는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상한 마음이 치유되고 흩어진 중심이 모아지게 하옵소서. 흔들릴 때마다 붙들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함께 하루를 열어가십시다. 최근에 마음이 흔들렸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묵상합니다. 흔들리는 마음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있는 모습 그대로 품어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사랑으로 오늘 하루 힘을 내어 살아갑시다.